우리
이쪽이야, 이쪽!
왜 안 먹어?
과학자들이 땅이라 부르는 놈
잠깐만. 가는 중.
알립니다.
퍼스트 블러드. 우리 팀 적과 교전 시작.
아, 아까다 막혔다, 아까다 막혔다. 두 개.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아까다 두 개 막혔다. 나이스.
아크스타 투척.
수류탄 나간다.
여기.
친구들, 다른 분대가 뛰어들어.
이쪽에 적이
야, 지브롤터, 지브롤터, 지브롤터.
장전 중.
여기. 831 다운. 여기.
한 대.
적을 더
다운.
장전 중. 분대 하나를 피바다로 만들었다.
한 마리 어딨어?
마무리 아니야?
훌륭한 처치였어, 정말로.
한 팀 더 있지 않았냐?
실드 충전 중.
한 대 더 있을걸?
실드를 충전하는 중.
일단 저 안에 들어가서 시체 마무리했나 봐야 돼. 그거 마무리 안 됐으면 저기 하나 더 있는 거야.
치료 좀 할게.
3개 이상이면 마무리야.
안에 시체 마무리 됐냐, 미죠?
안 보이는데? 어딨어 이거?
잠깐만.
안에 시체 마무리 안 됐는데? 야, 어디까지 간 거냐?
여기 바위 뒤에 뭐 있는 거 같아.
자, 여기 적이다.
있네.
저기 있네.
아크스타
야, 바위 뒤에 있어.
이쪽에 적을 발견했다.
아이고, 아크스타 맞아버리면 죽으셔야죠.
마지막 멤버를 처치했군요. 다들 잘하셨어요. 제가 새로운 킬 리더.
윙맨?
실드 충전 중.
아, 볼트 쓰고 싶다.
이란 못 들은 걸로 해.
야, 볼트 줘, 성원?
트리플 테이크. 아, 뭐야, 에탄.
Assault rifle 조준경이 필요해.
야, 일단 버렸어. 야, 성원, 아니, 볼트 쓰고 싶어 말해. 내가 줄게.
나 램페이지인데, 근데?
아, 상관없어. 줘, 줘, 줘. 내가 줄게. 야.
자, 여기까지.
여기 카 SMG야.
여기까지. 아, 뭐야, 이거 개맛있는 볼트잖아. 그냥 볼트도 아닌데?
1분 후에 링이 다가온다.
맞지?
지금까지 잘했어.
나 아까 이제 중화탄 봤었는데 중화탄 어디 갔지, 씨발?
내가 먹었어.
여기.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어, 맞아, 맞아.
정확하시군, 눈썰미가. 오케이.
조준경 없나?
어는 거?
좋아.
조준경 1배율이라도
링이 가까이에 있군.
여기 강화 파츠를 찾았다.
이제 1분이 안 남았어요.
1배열? 야, 민아 줄게.
노스패드 장전이다.
이거라도 써라.
여기 조준경이 있어요. 근거리용이에요.
써야겠네.
민영이 조준경이 없으면 전투력이 급락하는 효과가 있지.
아니 플랫라인은 조준경이 없으면은
여기 조준경이 있어요.
여기 수류탄.
스나이퍼용이 있어요.
씨발.
링이 30초 후에 닫힌다. 바로 앞이야.
그래, 나 지향사격으로 잘 때려서 그런가 별 체감이 안 되던데.
아니 조준 사격 할 때는 병신이지.
여기 얼티밋 스킬 촉진제. 여기 적과 교전 시작.
얘는 저 그거 찍은 거야, 저거.
뭐야?
여기 테르밋 수류탄이야.
총알.
어?
확실히 뜨거워지겠네.
제가 필요해요.
이 판은 이 유혹은 참을 수가 없군.
노스패드를 가면 되겠는데?
10초다. 링은 가까워. 다치기 싫으면 서둘러.
에탄 하나 나와라.
야, 애들 개 많아, 성아. 애탄 개 많아, 여기. 와서 먹어.
에탄창 하나 나와라.
애탄장도 있어, 이래.
오, 야미.
개야미.
친구들 이런 말 하긴 싫지만 링은 움직이고 있는데 우린 아직 밖이야.
점프 타고 로스패드 가면 되겠다.
아 맞다.
야, 성환 아까 저기 있는 거 테름이, 아, 안 챙겼지. 나 저 테름 챙기러 갔다 했다.
여기 테르밋
여기도 있어.
테름이,
수류탄이야.
나 방금 중1에 확장탄창 버렸는데?
스나이퍼 탄약이다.
쓸 사람 없지?
뭘 버려?
중1의 확장 탄창. 나 테르밋도 버린다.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여기 테르밋 수류탄이야.
아, 이거.
맛있구만.
제가 필요해요.
야, 너네 배터리 몇 개씩 있어?
나 하나.
나 없어. 없어.
야, 가져가. 3개 버렸어. 그러면 민혁이 2개 먹고 성환이 하나 먹어.
케어 패키지가 옵니다.
아주 야미하구먼.
가자. 2개 먹었어? 다?
먹었어. 먹었어, 나.
응. 됐어, 그러면. 나 두 개 다, 5개 있던 거에서 이제 2개 됐어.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3.
가자.
아, 나 이제 방법 정확히 알았네. 나 방향 꺾이잖아. 혼자.
여기 애들 털렸다,
나 타야지.
오, 뭐야 이거?
여기? 그거 호라이즌은 그거, 아니, 그거 호라이즌은 아래로 쭉 내려가더라, 그거.
저기 있냐?
싸운다.
봤는데.
싸움 났어.
그러네.
야, 앞쪽이야. 여기 하나랑
나 좀 먼데?
난동꾼 하나 발견.
여기 왼쪽이랑 저기 오른쪽이랑 여기랑
가자.
가는 중.
저기 오른쪽. 오른쪽은 정확히 위치 모름. 왼쪽은 저기서 서로 붙지는 않았는데 견제만 해, 변태 새끼들.
스나 새끼 아니야, 그러면?
여기 있다. 앞에 보인다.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안중.
가는 중. 어?
재밌겠는걸?
알았어요.
야, 왼쪽 사운드.
특이점을 배치한다. 다들
아닌가? 민혁이 사운드인가?
총 쏘는 중이야.
가는 중.
저 필!
저기야 저기다.
이거 필 여기!
야,
이걸 못 맞춰? 한 대.
야, 여기!
아, 씨발.
여기, 여기.
괜찮냐, 그거?
후!
야, 근데 옆에, 야, 옆에 좀 봐줘.
피닉스 키트를 쓰겠다, 친구들.
여기 바로 앞에 있어. 민혁이 앞에 오는 거 봐줘야 돼?
이쪽으로 뛰어가야겠어.
호. 아, 족보, 씨발.
온다고? 가볼까?
발키리였던 것 같은데?
응, 발키리.
족보를 한 대도 못 맞추네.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안에! 여기 안에! 혼자 있다, 혼자!
피해! 야, 발키리 피해, 발키리 피해, 발키리 피해. 70 데미지, 70 데미지. 날라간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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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씨발. 멀리서 딴 팀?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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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발키리 다운.
야, 멀리서 딴 팀?
장전 중.
딴 팀 또 있다.
실드
노스패드 쪽인 것 같은데?
발키리 다운된 거 마무리해.
마주쳤어요. 사격 중. 장전
여기 노스패드 쪽.
저쪽에 브라보 처치하네.
저기 자기장 안 끼지 않냐, 근데?
한 대. 야, 퓨즈야, 궁을.
배열 하나도 없어갖고, 씨발, 그냥 감으로 때려 맞추는 중.
퓨즈 새끼 궁을.
쉴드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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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앞에, 야, 내 앞에.
적과 마주쳤어요.
어디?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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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다운, 다운.
장전. 적 처치.
어디 있어? 아, 앞에라는 게 그거. 우!
저기에 저기다.
장전 중.
뭐 만드는데? 저기 있다, 위에.
보고 있어.
저쪽에 광대.
어, 맛있네.
얘 배터리도 있네.
여기 배터리 하나 갖고 와. 일단.
아, 하나만 더.
야, 그러면 그리고 이거 갖고 와, 이거.
여기 테르밋 수류탄이야.
총 맞고 있다.
아, 씨발, 자리 없는데?
올라가자.
쉴드를 충전한다.
있어, 저기.
경탄 버리고.
우후!
옥상에.
얘 하나 아니냐? 얘 여기 있는 애?
아니야, 아니야. 또 있어.
민혁이한테 잘 보이겠지.
쉴드를 채우겠어.
아까 이쪽에서도 총알 날라왔거든?
적들이 여기 있었나 보네.
이쪽? 이쪽 어디서 총알이 날라왔어.
두 명. 야, 레이스 P50.
뛰냐?
어, 뛰어, 뛰어. 앞으로 뛰어오고 있어.
나도 붙을게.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아이, 씹새끼.
여기.
저 민혁이가 참교육해줘야 되는데.
물러서.
공격당하고 있어요.
58 데미지.
잠깐만, 나 쉴드 좀만.
쉴드를 채우겠어.
아크스타 투척. 다행이네요. 우리 벌써 링 안에 들어왔어요.
아, 피일이야.
실드
핑 한 번만 다시 찍어봐.
실드
여기 돌 뒤에 갑바 채우고 있어.
하더라도 폭격. 머리 조심하라고.
잘못 간 것 같은데?
저기 바보 하나 있.
이 바위 쪽에 있었거든?
너클 샌드위치 맛 좀.
간다.
친구들 저기 저기 있어.
저 위로 돌았다.
쭉 뛰었냐?
뛰었어.
어.
규현아, 너 너무 붙었다.
아이씨, 오늘 진짜 족보 오네.
야, 탄다. 3명.
넌 내비둬라. 넌 내비둬라. 탔으면. 우리 여기 근처 파밍하자.
오케이. 야, 그럼,
야, 파지 라이플.
스나이퍼 탄약이다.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라.
오케이. 저, 뭐야. 옥테인이랑 발키리 팀이었던 애들이 없는데, 그러면?
그니까. 그 한 마리 남아있는데 한 마리 어디 있을까?
야, 한 마리 그러면 저 있겠다, 그러면. 가자, 저거. 한 마리 있을 거야, 그러면.
쪽으로 가야겠어.
아, 여기 살릴 데도 없어.
그냥 가자.
저 노스패드 중앙에서 살리면 우리한테 어차피 뒤져. 여기 파밍하다가 소리 나면 가면 돼. 이 근처에 어디든가 살리든 간에 뒤진다니까, 살리면 우리한테.
아,
딴 애들한테도 그렇고.
아니, 난 숨어있다가 저걸 먹으면 좀 족같을 것 같아가지고.
야, 이거.
여기 테르밋 수류탄이야.
나 이미 두 개 있어.
에탄이 너무 없다. 저 새끼들 견제한다고 많이 썼어. 트리플 테이크가 에탄 먹는 라마임.
오늘 씨발.
깜짝이야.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
어, 쓸게.
레벨 4.
아, 민영아, 너 수류탄 많이 챙길 수 있잖아.
나 이미 칼 없어.
칸 없어? 많이도 챙기셨네. 저 에탄창 내가 챙겨놔야겠네. 아니, 경탄.
뭐야, 나 쉴드 셀이 하나밖에 없구나.
쉴드가 필요해.
여기 있어.
씨발.
야, 민야, 실제 4개 있어.
쉴드 셀이 있어요.
아, 저 노스패드에서 가방을 만들고 올까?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잖아.
뭐야, 어디야?
와!
씨발.
맞고 있다. 쉴드를 충전한다.
우리 뒤에 있어.
저 위에 올라갔던 애들이, 저 위에 올라갔던 애들이 우리가 쏘는 건데?
가는 중.
나 왔어?
야, 갖고 가.
이쪽을 좀 돌아보자고.
기다려봐.
중탄창 갖고 가.
쉴드를 충전한다.
어.
바닥에 던져놨잖아.
야, 체념이 안 들고 왔지?
안 들고 왔어, 나는.
갖고 왔어.
안 하면, 오케이.
여기.
저 씹새끼들 보소. 뭐야. 활인 줄 알았네.
올라가면 뒤지지 않을까?
야, 온다.
오케이.
온다고 애들이?
블러드하운드 피따길, 블러드하운드 피따길, 블러드하운드 피따길.
다들 주목, 이미 링 안에 있다.
장전 중.
어디?
블러드하운드 140, 150 데미지?
집 안에?
여기, 170, 170 데미지.
여기 한 대! 20!
난동꾼 하나 발견.
이 위치도 안 보이는구나.
야, 묶었어!
사이에
묶었어, 묶었어, 묶었어! 다 묶었어!
쏘는 거야? 수류탄 날린다.
야, 로바필, 로바필.
마더로드 발사. 이제 하늘이 무너진다.
저기 가까이에 있다.
너클 클러스터 발사.
블러드하운드 갑박 깨놨다! 오, 뭐야, 이거?
로바필 따길, 다운.
수류탄이야.
필!
퓨즈 필!
공격받는 중이야.
마더로드 깔렸다.
어, 뜨거워!
씨발.
치료 중.
쉴드를 채우겠어.
이거 막 지나가야겠다, 맞아도.
장전 중.
야, 한 대 더 왔다, 한 대 더 왔다. 여기?
이쪽에 적이 있어요.
야, 이 엄폐물 없어가지고 한번 빼야 되는데?
옥테인 필?
장전.
규현아, 나 체력! 규현아, 나 체력!
어.
내 체력 꼬라지 보이지?
아!
혼자 할 수 있어.
야, 뒤에! 우리 뒤에! 김성환, 니 뒤에 있다.
야, 빼야돼.
실드 이쪽에서 전리품 좀 찾을게.
씨발.
친구들, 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
뭐냐? 난간 피해서 잘 지나다녀야겠는데?
너네 괜찮아?
어, 살아있어, 아직.
나는 괜찮아. 아이, 씹새끼들.
어! 이 땅굴에 뭐야, 이거 시체랑. 오, 너무 맛있어!
그거 내가 잡은 거야, 그거.
와, 존나 맛있어, 미친! 야, 민혁아, 쉴드 셀.
그거.
여기 쉴드 셀이야.
뭐 없지, 별로.
별로 없어. 먹었어.
나 완전 부활함.
야, 아니다, 여기 있다.
친구들
아, 그 새끼들 마무리 못했네. 아, 퓨즈 개씹피였는데, 아깝다.
아니, 쟤네들이 잡았어. 쟤네들이 킬까지 잡았어.
어떤 멍청이가 날 쏘고 있다.
지브롤터 암시도 깼어.
아직은 자리 좋은데, 이게 다음 자기장 꼬라지 왠지 여기 잡힐 것 같은데?
충전한다. 여기
이쪽으로 가볼까?
아, 나 저희 가서 중탄 좀 챙겨야 되네, 씨발. 기다려봐.
수류탄.
야, 너네 배터리 몇 개씩 있어, 얘들아?
나 두 개.
나 하나.
형, 민영이는?
하나.
하나, 야, 민영아, 내 쪽으로 와. 야, 여기 두 개.
여길 감시하는 게 좋겠어요. 내가 할게요.
이거 어디 가니?
나 중탄 챙기러. 중탄 다 썼어. 400발 있던 거.
온다?
돌멩이 하나 발견.
야, 야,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나 중탄 챙겨올게.
총 쏘는 중.
기다려봐, 얘들아.
애들 오는 거 아니야, 저거?
붙는데?
60, 65? 지브롤터 65.
적을 발견했다.
다시 들어간다, 다시 들어간다, 다시 들어간다. 휴.
너클 클러스터 발사.
뭐야, 이거. 야, 여기 하나 살아있는데?
아프지?
위험해?
아까 걔네다. 아까 걔네다.
위험한 거야?
아니, 아까 걔네야. 그거 뭐야, 발키리. 도망갔던 애들.
어, 뭐야. 왼쪽에서.
야, 퓨즈가 내 쪽에 궁 쐈어, 기현아.
아니, 상관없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방어 하나 있다.
얘네 존나 못 쏴. 얘네 존나 못 쏴. 살 수 있어.
멍청이 하나.
힐! 퓨즈 필.
러지야, 러지.
저쪽에 광대 하나 찾았다.
발키리 한 대?
야, 니네 혹시 테레비 남았냐, 얘들아?
장전 중.
없어.
없어. 그냥 그냥 콩알탄만 있어.
저기 광대 하나.
뭐야.
아!
누웠는데? 일단 마무리.
저쪽에
이거 내려오는 거, 내려오는 거!
어, 한 명 가자.
딴 팀 또 있다, 뒤쪽에.
그거 잡아오면 되지, 우리가. 여기 위에?
멍청이 하나.
62.
멍청이 하나 맞췄다.
80.
민혁이, 야, 우리 이거 유인해야 돼, 쟤네를 내 쪽으로 오게. 민혁이가 프리 딜함.
프리즘은 이제 우리 뒤쪽에 사운드 들리는 것 같은데? 아니구나. 프라울러인가? 오우. 프라울러 소리.
여기?
42.
피해, 야, 두 대, 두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네 대, 네 대, 네 대, 네 대,
딴 부대라는데? 저 뭐야.
프랄로 죽였어, 프랄로 죽였어.
피, 피따길? 피따길?
야, 뭐야. 오.
야, 하나 피따길이야?
60.
저기 멍청이 한 놈.
저 60.
민혁이 스나탄약 많이 쓰지 않았어?
나 있어. 많아.
이미 다음 링 안에 있어.
충분해.
저길 봐.
38발 있어, 지금.
케어 패키지가 오고 있어.
우리 자리나 다시 먹자. 야, 뭐 살린다, 저기!
어디?
아, 야, 이쪽에.
여기 저기 있다.
뛰어, 뛰어, 봐줄게. 내가 지금 보고 있어, 트리플 테이크로.
못 보고, 어우, 씨발.
살렸네?
나 밑으로 간다.
저기 있네.
저 가자, 저거. 저 살린 거.
저쪽에 멍청이 하나 발견.
아니, 근데 저 옆에 지브롤터 애들 있는데, 쟤네 옆에.
쉴드를 충전한다.
어, 쏘잖아, 쏘잖아, 쏘잖아.
야, 여기 바로 앞에. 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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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씨발, 킬당했어. 여기 하나 필?
장전 중.
총 쏘는 중.
어우, 씨발.
야, 이 땅굴로 뭐 들어갔어, 기현아.
야, 형, 여기 하나 있다. 여기 잡자, 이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가는 중.
그거 처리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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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야 돼, 이거. 여기 위에 있거든?
너클 클러스터 배치.
피따길, 미나, 피따길, 피따길.
아, 깼어. 어. 이게 뭐야.
얘 빨갑이야, 미나, 빨간 먹어, 빨간 먹어.
적군대를 몰살했다. 약자들은 사라지기 마련이지.
다음 자기장이 중요해.
빨간 먹어.
야, 저 보급 있는데? 지금 먹고 오는 게 좋을 듯?
저 먹. 응, 갔다 올게. 봐줘, 이거 봐줘.
잠깐만 기다려봐.
Q로 가지 말고 먹고 Q로 빠져.
응.
내가 봐줄게.
앞에 싸움 났으니까.
저기 저기다.
인혁아, 우리 이거 어부지리 노려보자.
여기 적.
저기 광대한다.
응, 알아, 알아, 봤어, 봤어, 봤어. 봐줘, 이거.
놀라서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어? 안 닿았나?
크리버 먹었어.
장전 중.
하나 마무리.
적을 데이터 풀에서 제거했다.
야, 여기, 여기.
마주쳤어요.
야, 필, 필, LCB, LCB, LCB. 필, 피따길, 피따길, 피따길.
장전 중.
야, 여기 하나 피딱이다. 가자, 이거.
가는 중.
장전 중.
배터리 하나 빨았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야, 빨았다, 빨았다. 방금 안에 3명이야, 안에 3명?
너클 클러스터 발사.
맞고 있다. 맞았어.
여기.
내 궁이야, 이거.
야, 이거 우리 집 밖으로 가야 돼, 이거.
설치했어.
아크스타 공격.
깨졌다.
형안 빼야 돼, 형안 빼야 돼.
왼쪽에 바보 하나.
왜?
여기 위에도 있어, 여기 위에도 있어, 여기 위에도 있다고.
이쪽에 광대가 보인다. 너클 클러스터 나가신다.
여기 위에. 야, 하나 다운, 하나 다운, 가자.
안에 있어.
여기 멍청이 하나.
집으로 튀었던 것 같은데?
음파탐지.
패스파인더.
저기에 가까운 링이 있어.
아, 안 좋다, 이거 안 좋다, 위치.
다른 분대가 끼어든다.
1층, 2층?
뺀다.
머리 조심해라. 쉴드를 충전한다.
여기 나 밖으로 나와라, 그냥.
나왔어.
애매하다.
아, 맞았다. 맞고 있어. 밑에. 바닥에. 필.
이쪽에 적이다.
저 필이 하나. 맞았어. 맞으러.
야, 일로 왔다, 일로 왔다, 일로 내려, 야, 일로 내려왔다. 야, 집으로 그래, 민영아, 네 앞에 집으로 피해.
궁 다 썼어, 이 새끼들. 아, 씹새끼 저거.
야, 여기도 한 팀 있어, 여기도 한 팀 있어.
협력장이 우리 올려줄 거야.
야, 잠깐만. 천천히. 한 팀 또 있대.
야, 앞으로 가자, 얘들아, 일로 와봐.
너클 나가신다.
일로 와봐, 얘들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링이 닫히고 있는데 우린 아직 밖에 있어.
왼쪽으로 간대나?
자외선 차단제가 없다면 서두르는 게 좋.
아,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여기 하나?
저쪽에 적이에요.
야, 필.
너클 클러스터 배치.
이 새끼 뭐야.
야, 필. 방갈로로 피따길.
왼쪽으로 붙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 있어, 여기.
아, 존나 빠르네, 저거.
어디? 아, 저 방갈로로 피따길인데, 아쉽다.
싸움 걸렸어, 싸움 걸렸어. 붙으면 될 듯.
가는 중. 야야, 궁.
야, 방갈로. 야, 민영아, 너 혹시 중탄 많아?
나 중탄 별로 없어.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오는 중.
적들을 쓰러뜨린다.
방갈로로 피따길, 방갈로로 피따길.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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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여기도 한 팀.
바보 하나 있다. 실드.
여기도 한 팀 있어.
중탄이 없네, 얘.
자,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나 총 갈았어, 경탄으로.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필요해? 너네 몇 개 있어, 배터리?
나 3개, 3개, 3개.
나 없어. 하나.
됐어, 됐어, 됐어.
민혁이는?
하나.
하나? 야, 민혁 가져가. 야, 버렸어. 피니시도 버렸어, 가져가. 야, 여기. 렉스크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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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스피, 렉스피 따기, 렉스피 따기.
다운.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다른 분대가 공격 중이다.
봐줘, 야, 봐줘, 나 체력.
야, 하나 떨어진 거 필.
총 맞고 있다.
나 봐줘, 나 체력.
실드 충전할게.
나 얘 봐주고 있어.
하나 떨어진 거 필이다. 로바 떨어졌어, 안으로.
정말 잘했어요.
정비에 있다.
수류탄 챙겨야지, 수류탄. 야, 얘, 쟤 저거다.
쉴드를 채우겠어.
어디 챙겼는데?
아, 야, 얼티 뺏겼다. 얼터 뺏겼다, 얼터.
장전 중.
아이 씨발 왜 안 올라가?
여기 3명.
돌말이 하나.
내가 찍은 데 3명.
파편 수류탄. 여기 꼭.
내 쪽으로 와, 얘들아, 내 쪽. 내 자리.
야, 왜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다고, 싸우고 있어. 하나 필? 올라나 필?
나가신다. 아더로
가자, 이거 부시해야 돼.
가자, 가자.
난동꾼을 처치했다.
깨졌다. 막고 있어.
장전 중.
마더로드.
탄다, 탄다, 탄다. 여기 탄다. 야, 여기 아래, 여기 바로 아래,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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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아래 있어, 여기 아래 있어, 얘들아.
야, 규현아, 이거 좀 봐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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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어우, 빨리 정비.
멍청이들이 실드 충전 중.
한 팀 어디 있어?
후. 2000 딜, 씨발.
잠깐. 치료 좀 할게.
애들 얼티 있나?
안 보여, 나 지금 보고 있는데, Q로. 저기 있다!
우리 나쁜 놈 하나.
찾았어. 이거 내 궁으로 그냥 못 들어오게 할게. 자기장.
어디 있어?
여기, 3명.
저쪽에 적이다. 특이점을 배치한다.
왜 바로 앞에?
다들
어우, 오른쪽에도 있는데?
어? 여기.
레이스 궁, 야, 레이스 궁 뽑았다.
반갑. 잠깐. 야, 오른쪽에 지브로터 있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지브로터 있어. 천천히.
중력장이 우리를 높이 올려줄 거야, 뉴.
나 왼쪽에 집으로 돌았거든, 아까?
나 살았다.
야, 앞에.
갑박 깼어, 갑박 거의 다 깼어.
여기. 세베베. 여기.
오케이, last one, last one.
적이다. 잡았다.
위에.
민혁이 체력, 민혁이 체력.
테레, 피따기야, 피따기, 피따기, 피따기. 피따길이야, 민혁아. 천천히. 여기 간다, 여기, 여기, 오케이. 빨고 해. 피따길이야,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아래.
링이 가깝다.
피따길이야. 아빠 크랙 있거든? 여기 위로.
존나 빠르네.
나이스.
나이스.
어림도 없지, 뭐.
아, 너무 잘했어, 이번 판.
나 진짜 완전 오늘 방금 다 갈았다, 이번 판 애들.
역시 볼트 진짜 좋네.
힘들구먼.
내 궁에 묶여갖고 레이스 Q 빠졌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애들 다 갈았어. 진짜 저거 그냥 테르미 놓고 다 갈았어, 그냥. 한 번에. 이번 판에 누운 애들 행그심 좀 했겠다, 이거. 씨발. 한 번에 녹아가지고.
달달하고.